시편 73편 15절부터 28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읽은 내용이 조금 언뜻 안 들어오고 또 집중이 덜 될 수 있지만 잘 살펴보면 이 시를 통해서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 오늘 설교의 주제는 절망입니다. 우리의 절망의 시작과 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에게 절망은 무엇이며 절망이 우리를 얼마나 힘들게 하며 그리고 우리가 마침내 이 절망을 벗어나는 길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시인이 이 절망의 주인공입니다. <clears throat> 시인이 절망하는 만큼 우리도 절망에 대해 이 시와 함께 고민해보고 그리고 마침내 시인이 깨닫는 만큼 우리도 깨달아 절망으로부터 벗어나기 원합니다. 시편은 대부분 시의 저자가 누구인지를 알려줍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 이 시는 아삽이라는 분이 지은 시입니다. 아삽은 레위지파 출신으로 게르솜이라는 분의 자손입니다.
다윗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다윗은 왕이 된 후에 여호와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 머물러 있는 것을 안타까워 볼 수가 없어서 예루살렘의 다윗성으로 옮기게 됩니다. 아삽이라는 분이 이때 있었는데 궤 앞에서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도록 전격적으로 발탁됩니다. 이 일을 계기로 <clears throat> 아삽은 다윗에 의해 여호와를 찬양하는 예배음악 전체를 주관하는 총책임자가 됩니다. 그 이후 아삽의 후손들은 계속해서 아삽의 뒤를 이어서 성전에서 음악을 담당하는 일을 계승하게 됩니다. 아삽 가문의 이 일은 놀랍게도 500년 이상 지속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호와를 예배하는 데 필요한 음악 전체를 관장하는 일을 전담하는 아삽의 가문이라는 하나의 가문이 형성됩니다. 시편들 중에서 제목에 아삽이라고 되어 있는 시들은 <clears throat> 다윗 시대의 아삽이 모두 지은 시들이 아니고 아삽의 가문이 지은 시들입니다. 아삽의 가문에 의해 지어진 시들을 성경이 통칭 아삽의 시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아삽의 시가 오늘 읽은 이 73편을 포함해서 시편 50편 그리고 73편부터 83편까지 총 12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삽 가문은 주로 이스라엘의 멸망을 전후로 해서 여러 시들을 짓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아삽 가문의 시들이 이스라엘의 죄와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그들의 고통에 대하여 많이 말합니다. 그런 시기들의 그러한 내용을 다룬 시들이었기에 <clears throat> 읽어보면 아삽의 시들이 매우 암울하고 어둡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대가 암울했기 때문입니다. 절망의 시대였습니다. 그 시인들의 마음이 몹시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 아삽의 시들을 천천히 묵상하다 보면 때로 코끝이 찡하고 마음이 아려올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었을까? 아삽의 시들을 읽을 때 이런 마음이 전해집니다. 이 시에도 시인의 이런 마음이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시인의 고민이 16절에 나타납니다. 시인이 고민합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도다. 시인은 무엇을 알고 싶었을까요? 무엇이 시인을 이토록 고민스럽게 하였을까요? 왜 이런 것들이 시인에게 이토록 큰 고통을 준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15절부터이지만 16절에 기록된 시인의 이 고통의 근원을 알려면 사실은 이 시의 앞부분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시인이 고민하는 이유가 사실 2절부터 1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부분을 다 읽을 수가 없어서 간추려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시인의 내용을 풀어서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습니다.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습니다. 왜 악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습니까? 왜 악인들은 그 힘이 강건합니까? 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습니까? 왜 우리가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습니까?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내 손을 씻어 죄를 짓지 않으려 했지만, 이렇게 된다면 이 모든 것이 헛것이 아닙니까? 제가 아무리 열심히 선을 행하며 살면 무엇하겠습니까? 나의 삶이 악인들만도 못합니다. 선한 일을 포기할 지경입니다. 라는 것이 시인의 심정입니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참되고 바르게 열심히 사는데 계속 어려움에 처해 있고 오히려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잘 되고 그런 것을 보면 속상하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면 뭐하나 라는 생각, 일종의 무너짐, 절망 이런 생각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시인의 고민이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열심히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려고 했습니다. 죄를 짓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으려고 그토록 애썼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하게 참되게 살려고 하는 우리가, 이 백성이 왜 이런 극심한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왜 죄를 밥 먹듯 짓는 저들은 형통합니까? 왜 우리들에게는 고난이 있는데 저들에게는 고난이 없습니까? 심지어 저들은 왜 죽을 때에도 평안히 죽습니까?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이것이 시인의 고민의 핵심이었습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많은 신자들, 우리의 신앙적 딜레마도 여기에 있습니다. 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나에게 고난이 끊이지 않는가? 왜 고난이 연속해서 오는가? 그런 분이 또 욥기에 나와 있는 욥 아니겠습니까? 내가 이토록 열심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살고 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닥치는가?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그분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고 나를 지키시는 분인가? 각각의 어려움을 다 헤아릴 수 없고 또 다 열거해드리기 힘들지만 분명 우리에게 이런 신앙적인 고충과 고민들이 각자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때 눈에 보이는 관점, 현상적 관점에서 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사실을 볼 때 그 사실의 본질을 들여다보지 못하죠. 또 그러기가 쉽지 않습니다.
겉으로 나타나는 결과와 겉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보고 무심코 느껴지는 대로 평가하려는, 결론 내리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신앙 안에도 영향을 미쳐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결과만을 보고 평가하려는 상황, 지금 시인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겉으로 봤을 때 잘 되고 형통하면 그것이 정말 복 받은 거고, 잘 못되고 어려우면 고난당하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이런 관점들 중 하나입니다. 많은 신자들이 그렇습니다. 잘 되면 하나님께 복 받은 것이고 잘 못되면 복 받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과연 잘 되는 것이 복 받은 것이고 잘 못되는 것이 복 받지 못한 것일까? 무엇이 진정한 복이고 무엇이 진정한 저주일까? 세상 사람들이 그런 것처럼 신자들도 그렇게 드러나는 현상을 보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세상을 보는 방식을 우리도 쫓아갑니다. 그 증거가 바로 시인입니다. 시인의 시대도 그랬습니다. 시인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다 보니 절망 가운데 처하게 됐고, 그래서 괴로웠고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 과정을 다 말할 수 없지만 이 시의 결론은 시인이 마침내 이 굴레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무엇이 참된 복이고 무엇이 참된 진짜 저주인지를 시인이 정확히 깨달았습니다. 정말 잘못되는 게 무엇인가 시인이 깨달은 거예요. 눈에 보이도록 잘 되는 것이 복이 아니고 또 잘못되는 것이 저주가 아니라는 이 생각을 시인이 하게 된 것입니다. 참 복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가 바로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이 이 시를 쓰게 됩니다. 만일 시인이 끝까지 이 틀에서 벗어나지를 못했다면, 그랬다면 아마도 이 시는 세상에 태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가 깨달은 복의 진실, 시인이 깨달은 진정한 형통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시인이 26절에서 밝힙니다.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이 표현은 사실 우리가 집중해야 될 매우 중요한 표현입니다. 무엇이 참된 복인 줄 깨달은 시인이 고백하는 첫 번째 고백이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라는 이 표현이에요. 물론 이것이 시이기에 구절 구절에 집착해서 그것을 다 해석할 필요는 없겠지만 적어도 이런 표현 안에 시인의 어떤 생각이 담겨 있습니다. 잘 된다는 것이 꼭 육체가 건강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잘 된다는 것이 꼭 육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잘 된다는 것이 좀 확장해 보면 자녀가 잘 되고 내가 건강하고 내 일이 성공하고 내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 이게 잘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잘됨의 본질이 아니라는 것을 시인이 터득했습니다. 그 다음에 시인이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마음은 쇠약하나. 이 표현도 굉장히 제 가슴에 와닿는 표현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잘됨이나 형통에 대해 어떤 편견을 갖고 있습니다. 잘된다는 것이 무엇인가? 마음이 편안하고 근심 걱정 없고 고민 없고 스트레스 없고 계획한 거 다 이루어지고 건강하고 형통한 것이 잘된 것이라는 것에 대한 우리의 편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잘됨을 늘 추구합니다. 물론 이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잘됨의 본질이 어디에 있는가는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사람들은 그런 잘됨이 형성되지 않으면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신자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시인은 지금 대단한 형통, 대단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이 하는 말은 몸이 쇠약하고 마음도 쇠약하다고 말합니다. 이런 쇠약함 속에서 그가 깨달은 이 형통, 잘됨의 본질이 무엇인가라는 거죠. 진정한 형통은 꼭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준다. 마음이 평안하면 형통된 것이다. 성경적 입장이 아닙니다. 시인이 말하고 싶은 것은 내 마음이 평안하지 못할지라도, 때로 불안할지라도, 그리고 내가 이렇게까지 쇠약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는 형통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느낌과 형통의 본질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곧 복의 핵심이다라는 걸 시인이 깨달은 겁니다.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복의 본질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무엇은 때로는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변환적이고 유동적입니다. 뭐 있으면 든든하고 좋겠죠. 없으면 빈곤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겠죠. 그러나 시인이 깨달은 복의 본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무엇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하나님 자신이 계셔도 그분이 주시는 그 무엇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없을 때는 몸이 쇠약하고 마음도 쇠약하겠죠. 그래도 시인은 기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공, 하나님께서 주시는 번영, 하나님께서 주시는 결과물이 없어도 하나님 자신으로 인해 기쁘다면 그 하나님 자신이 존재함으로써 이미 내가 형통했고 복을 얻었다는 이 핵심적인 진리를 시인이 깨달은 거예요. 이건 우리 신자들의 믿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일 하나님 그분이 내 안에 머물러 계신다면, 그리고 그 머무심을 내가 알고 인지하고 그렇게 그분이 내 속에서 존재해 가신다면 그 존재 자체로 곧 그것이 내게 형통이고 복이라는 사실을 시인이 깨달은 거예요. 사실 말은 쉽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대단한 믿음의 경지입니다. 사실은. 이런 믿음의 경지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 모든 고난과 고통과 그 심지어 죽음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받아들이고 기꺼이 갈 수 있는, 형언할 수 없는 그런 믿음의 상태로 도달하게 됩니다. 시인이 이런 고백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28절에 그런 고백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다. 하나님이 나를 잘되게 하시고 나에게 무언가를 주시고 나에게 형통케 하셔서 내가 복을 얻은 것이 아니고 그분이 내 곁에 계심 자체가 내게 복이다라고 깨달은 거예요. 풀어 말하면 이런 거겠죠. 내 일이 잘되고 내 자녀가 잘되고 내 가족이 잘되고 올해 계획이 잘되고 내년도 일이 형통하고 그렇게 그렇게 해서 내가 형통되고 복받는 것이 아니고, 설사 그런 것들이 다 어그러져도 분명 여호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면 그 머무는 것 자체로 그것이 내게 형통이고 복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그것도 이론적으로 아니라 현실적으로 깨달은 거예요. 이것이 시인이 깨달은 놀라운 사실이고 또 시인이 말하고 싶은 복의 본질입니다. <clears throat> 혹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지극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사랑한다고 우리 한번 가정해 봅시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물리적인 행위는 아닙니다. 사랑이라는 것 자체가 추상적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사랑한다거나 누군가에게 사랑받는다는 것 자체가 물리적 도움이나 결과로 나타날 수는 없어요. 쉽게 말해서 이런 거죠. 사랑이 떡을 주냐 밥을 주냐. 실제로 사랑 자체가 떡 주는 것도 아니고 밥 주는 거 아닙니다. 사랑한다는 것 자체는 추상적인 것이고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를 지극히 사랑하고 그 사랑이 내 안에 머물러 있을 때 그 사랑이 나에게 힘을 주고 나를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힘을 준다는 것은 이미 물리적 영역 안으로 내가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추상적인 보이지 않는 영역이 나를 움직여서 나를 하여금 물리적인 영역 속에서 살아가게 하는 거죠. 사랑이라는 것은 비물리적 영역이고 추상적인 영역인데 이 비물리적인 영역이 나의 물리적인 영역 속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 세계 속에서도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을 흔히 사랑의 힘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이해조차도 대단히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원리도 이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고 만질 수 없습니다. 경험할 수 없습니다. 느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영적인 영역 안에 머물러 계신 분입니다. 우리와는 다른 세계에 계신 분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물리적 영역 밖에 존재해 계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는 순간 보이지 않으시는 영적인 영역에 계시던 분이 나의 물리적인 이 영역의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아까 드린 그 예처럼 비물리적인 영적인 하나님의 힘이 나의 물리적 영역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하나님 자체가 곧 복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원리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꼭 뭔가를 주시고 베푸셔서 내가 복을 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자신이 곧 복이기 때문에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나의 물리적인 영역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비록 그분이 영적인 분이시고 비물리적 영역에 존재해 계시지만 그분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는 순간 하나님의 능력과 능력이 나의 모든 삶의 영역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게 나타나는 현상을 성경은 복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신비로운 원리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어요. 못 받아들이는 데에는. 사람들은 언제나 양분법적으로 생각합니다. 영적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영역에 계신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설령 느낀다 해도 소홀히 가볍게 여깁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비물리적 영역에 존재해 계셔도 그분의 힘이 위대하셔서 나의 물리적 영역에 얼마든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겁니다. 제가 성경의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그 증거를 예수님에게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을 때 놀랍게도 물리적인 영역과 영적인 영역, 이 두 영역에 완전히 공존해 계셨던 분이에요. 즉 그분은 물리적으로는 사람이셨고 영적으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간혹 예수님의 이 영역의 구별이 무너지는 때가 있어요.
영역의 구별 자체가 없어지는 겁니다. 어느 순간에 예수님의 영적인 영역이 힘을 발휘하여 물리적인 영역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고 영적인 영역에 속하셨다고 해서 그분이 물질 세계와 별개로 사시지 않았다는 거죠. 그 예가 신약 성경에 너무 많이 나타나지만 두 가지 예를 꼽자면 바로 예수님께서 수천 명을 먹이신 것과 물 위를 걸으셔서 제자들을 구원하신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는 하나님이셨고 그 세계에 속하신 분이셨지만 그분의 영적인 그 능력과 힘이 물리적인 영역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힘이 작동될 때 수천 명을 먹이는 물리적 현상이 나타난 거죠. 사람들이 배가 고픈 일은 물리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비록 영적인 존재라 하실지라도 그 영적인 존재가 너무 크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사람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물리적인 영향으로까지 확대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으시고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신 일도 같은 원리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바람이 일어나고 파도가 치는 일은 철저하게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현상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영역에 속하신 그 존재께서 나타나시자 물리적인 현상과 힘이 예수님 앞에 멈췄습니다. 무엇입니까? 영적인 예수님의 힘이 물리적인 영역을 이긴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이런 원리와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영적인 영역에 속하신 하나님과 물리적 영역에 속한 우리는 서로 별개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존재해 계시는 순간, 마치 예수님께서 존재하시는 순간 배고픔이 해결되고 파도가 잔잔해진 것처럼 하나님이 내 안에 존재하시는 순간 나의 모든 물리적 영역의 한계와 한정을 뛰어넘게 되는 것입니다. 꼭 굳이 구약처럼 그렇게 눈에 보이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런 한정의 경계를 뛰어넘는 일은 내 삶에서 언제든지 나타납니다. 영적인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모든 삶에 영향을 미치시고 나의 물리적인 삶을 바꾸시고 영향을 미쳐 나를 변화시켜 주는 겁니다. 그렇게 나를 돌봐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결론 내립니다. 진정한 신자의 삶에는 영적인 삶과 물리적인 삶이 따로 나누어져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 무한한 능력이신 하나님께서 들어오시는 순간 나의 물리적 영역조차도 그분의 삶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 안에 존재해 계시는 존재의 원리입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우리가 볼 수 없고 듣지 못하고 결과를 얻지 못해도 또 응답을 받지 못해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존재해 계신다면, 내가 믿음의 눈으로 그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다면 그 자체로 세상에 더 큰 복은 없습니다. 반드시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런 고백을 시인이 했고 우리도 하기를 소망합니다. 자꾸 어떤 일의 결과와 모양을 보고 자녀를 볼 때도 그렇습니다. 자녀를 존재 자체로 보려 하지 않고 자녀가 나타내는 자녀의 결과를 중심으로 자녀를 보려 합니다. 그래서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을 보는 방식으로 주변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우리의 삶의 본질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꼭 우리가 무엇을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내 안이 가득해지는 것입니다. 제가 언제나 주장하고 싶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나 무슨 일보다 하나님이 먼저, 그리고 언제나 무슨 일보다 사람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일이 더디고 결과가 미흡해도 하나님이 먼저이고 사람이 먼저이고, 그리고 가정에서도 자녀가 하는 일이 먼저가 아니라 자녀 자체가 먼저입니다. 우리가 온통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다면, 그래서 그분이 내 안에 충만하게 그 존재가 가득할 수 있다면 그것이 한량없는 복이고 내 삶의 행복이라는 사실을 터득하셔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를 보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웃을 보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아무 결과 없어도 성과 없어도 우리는 형통한 신자들이고 복받은 자들입니다. 지난 주일에 하박국 선지자의 외침을 들었습니다. 외양간에 소가 없고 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즐거워한다는 선지자의 그 말씀, 그 선지자의 말씀의 원리가 바로 이 시편 안에도 담겨 있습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보고 나의 물리적 영역 밖에 계신 하나님을 내 영역 안으로 들여 모시고 그래서 그분과 더불어 살아간다면 그것이 곧 절망에서 벗어나는 길이고 복이고 행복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신자에게 있어서 참된 복의 핵심, 본질이 무엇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좋은 것들, 좋은 결과, 내가 잘되고 건강한 것에 매이고 집중하지 않게 하시고, 때로 우리가 잘못되고 내 건강을 잃고 내 마음이 쇠약해지고 몸이 쇠약해져도 분명 하나님께서 내 안에 존재해 계시고 그분으로 인하여 내가 충만하고 기뻐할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큰 복이고 행복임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거기서 힘을 얻게 하시고 그 진리를 터득하여 진리의 힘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존재하시는 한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어려움들을 친히 해결해 가시며 우리의 삶을 건강하게 돌봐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을 또한 저희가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날마다 소망하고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오늘도 이 말씀으로 진리를 터득케 하시고 삼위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희들과 이 땅의 모든 백성들, 그리고 특별히 어려운 시기에 질병으로 고통하는 수많은 주님의 백성들, 자녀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